로켓펀치 팀 내 대결이 됐어요.
아, 귀엽다.
쥬리 맞추면 안 돼.
아. 소희 씨, 로켓펀치만의 자랑 뭐가 있을까요?
이제 멤버가 여섯 명이 있는데 멤버 모두 센터를 할 수 있을 만한 비주얼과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음. 아오.
아.
인피니트도 그래요? 누구나 센터 가능합니까?
인피니트 다 그렇진 않고 <laughs> 제가 센터를 주로 했었죠.
아, 그렇군요. 다른 사람 쳐내네요.
성규 선배님이 역시.
쥬리 씨가 지난번에 맨 처음에 왔을 때도 펭수 성대모사를 했었어요.
봤어요.
예.
신이 나, 신이 나. 애찜, 애찜, 신이 나.
그러면은 소희 씨도 한번 뭐 보여줘요.
아, 그러면 펭수에 상대할 도라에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와, 유명.
아, 그래요?
어, 도라에몽.
응. 친구야, 너 뚱뚱했게 맞은 거야? 응. 그놈의 이곱탕! 그놈의 이곱탕! 그놈의 이곱탕!
이 팀이 잘하네. 쥬리도 펭수로 다시 한번 인사해요.
쥬리도 할 수 있어요.
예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쥬리인데? 친구야, 열심히 하자!
둘 다 펭수 같은데요? 같은데요? 둘 다 펭수 아니에요?
둘 다 펭수야.
로켓 펭수.
이길 거예요.
예, 알겠어요.